안녕하십니까. 빛생티비의 박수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하늘의 권능인 의통의 실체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의통은 하늘의 천사님들이 하늘의 빛을 사용하여 이 빛의 통로가 되는 빛의 일꾼과 함께 병든 사람을 치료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각종 재난과 재해로부터 꼭 살아야 될 사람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하늘의 보호 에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후천개벽으로 알려진 지구의 그 차원 상승의 때에 하늘의 일을 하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 있는 하늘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 에너지막에 대한 이야기들이 몇몇 민족 종교에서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하늘에서 어떤 작용이 있어야 가능한 것인지 판 밖에서 들려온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람의 의식 수준과 또 그 사람이 접속할 수 있는 하늘의 정보 등급에 따라서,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의식 수준에 따라 한정된 단어 속에서 은유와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될 수밖에 없는 한계들이 있습니다. 특히 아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이야기들은 이 땅에 펼쳐져 있는 것들보다 펼쳐지지 않은 것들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언어 안에서 그것을 정확하게 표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이야기들을 세상에 전해주었던 선지자들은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수많은 방편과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곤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하늘의 보호 에너지막 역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에 한 번도 펼쳐진 바가 없고 경험해 본 사람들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몇몇 민족 종교에서 어떤 신물을 가지고 있으면, 이 신물을 가지고 있으면 하늘의 보호를 받는다고 전해졌으며, 그리고 이 특정한 어떤 형태가 있는 실물로 전해져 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눈에 보이는 이 어떤 물건이 하늘의 일을 하는 신명님들, 즉 천사님들에게 이 약속의 징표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만일 그렇다면 그 혼란한 시기에 그 신물을 분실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만일 누군가가 그것을 빼앗아 가거나 훔쳐가거나 하게 되면 그 수십 년 신앙을 통해서 그것을 전수받은 그 사람들은 죽게 되고, 이 비정상적인 루트로 그걸 획득하게 된 사람들은 하늘로부터 이 안전하게 보호가 되는 것일까요? 제가 이십 년 전에 민족 종교에서 이 의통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방금 말씀드린 이와 같은 질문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런 신물이 있다면 그 혼란한 시기에 누군들 이 뺏으려 하지 않고 누군들 그 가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건 하늘이 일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늘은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징표 삼아서 그렇게 불확실한 방법으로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공평무사해야 하는 하늘이, 이 대우주를 운영하시는 하늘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 인간적이고 너무나 불공평한 이런 방법으로 하늘의 일을 집행하시지 않으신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될 지구행성의 대격변은 수천 년 전, 수백 년 전에 다녀가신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주의 의지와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인 것입니다. 수백 년 전에, 수천 년 전에 다녀가셨던 그분들은 앞으로 대우주를 경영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미륵부처님께서 직접 오시어 그 일을 이루신다고, 그날과 그때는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래서 그때가 되어봐야 알게 된다라고 하시면서 대략의 이야기들만을 전해주고 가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우리가 사는 이 지구 행성에 창조주의 대우주 통치를 뒷받침하는 우주 연방함선이 내려오시고, 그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삼월 십칠일을 시작으로 대우주를 경영하시는 아홉 번째 창조주께서 지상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창조주께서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대우주를 통치하시기 위해 하늘에 있는 시스템을 이 땅에 새롭게 건설하셨습니다.
그동안 지구는 십칠 차원이 주관하는 하늘의 시스템에 맞춰서 모든 것이 세팅되어 있었는데요. 그 모든 것들을 창조주께서 주관하시는 새로운 하늘 시스템으로 바꾸는 작업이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주와 창조주를 보좌하기 위해 지상으로 내려오신 자미원의 천사님들에 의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과정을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을 위해 하늘이 하늘의 시스템을 가지고 땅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늘이 지구행성의 개벽을 위해 창조주께서 백만 대군이 넘는 십팔 차원의 대천사님들을 대동하시고 땅으로 내려오셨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늘은 본격적인 개벽을 진행하기 전에 지구에 보이지 않는 공간에 새로운 하늘 시스템들을 설치하고 묵은 하늘의 시스템들을 철거하는 과정을 진행하는 동시에 지축이동과 괴질 등 수많은 재난의 과정 속에서 살아남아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에서 살아가기로 약속된 하늘 사람들과 땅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늘이 일하는 방식으로 수많은 보호 작업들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살 사람들에 대한 하늘의 보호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하늘이 전해준 소식들을 함께 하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난에서 살 사람들에게는 지금까지 몸에 배치되어 있던 천사님들 외에 하늘의 천사님들이 추가적으로 배치되고 있습니다. 최소 세 명에서 다섯 명의 천사님들이 살 사람의 프로그램을 가지고 배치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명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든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살 사람에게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그 삶의 프로그램이 하늘에서 먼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늘은 재난이 오기 전에 이미 살 사람들에게는 살 사람의 프로그램을 가진 천사님들이 미리 배치됨으로써 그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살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난의 과정에서 살아남을 사람들에게는 지금까지 물질 체험을 위해서 매우 제한되어 있던 이 아바타에 대한 본영과 상위자의 개입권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재난의 과정에서 살아남을 사람들은 내면의 소리나 느낌 또는 꿈이나 암시, 예지몽 등을 통해서 본영과 상위자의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연을 가장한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주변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그 간접적으로 전해주는 본영과 상위자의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본영이나 상위자가 아바타에게 하늘의 일들을 직접 전해줄 수 없도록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직접적인 메시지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그 메시지는 전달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런 사소한 것들에 대한 눈치챔과 알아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난의 과정에서 살아남을 사람들은 백회를 통해서 하늘과 연결된 일곱 개의 양백줄에 불이 켜질 것입니다. 하늘과 연결된 일곱 개의 양백줄에 빛이 들어오면서 활성화되고 이것이 에너지체들에게, 즉 우리가 얘기하는 신명님들, 뭐 천사님들에게는 살 사람이라는 상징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양백줄에 빛이 있는 사람은 살 사람이 되는 것이고 하늘에 의해 생명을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양백줄에 불을 켜는 것은 우리 인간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오직 하늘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늘이 일하는 방식에 의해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공평한 하늘의 기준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현재 지구에 소개되어 있는 이 의료과학 기술로는 그 원인을 찾을 수 없는 이름 모를 괴질이 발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살 사람들에게는 이 강력한 에너지로 보호막이 하늘의 천사님들에 의해서 설치되고 있고 이 보호막으로 인해 괴질에 걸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괴질에 걸려 육신의 옷을 벗을 사람들에게는 에너지장이 설치가 안 되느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괴질로 인하여 죽을 사람에게도 하늘은 에너지장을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살 사람에게 설치된 에너지 보호막과 죽을 사람에게 설치된 에너지장이 서로 다를 뿐입니다. 괴질에 걸렸다가도 치유가 되어야 하는 사람도 있고 괴질을 치료하는 의통의 능력을 펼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그 프로그램에 맞는 에너지장이 하늘에 의해서 설치되고 있으며 또 치유를 위한 라파엘 천사님들이 하늘의 일을 하기로 예정된 그 하늘 사람들에게 그 몸에 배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민족 종교에서 전해졌던 몸에 지니고 있으면 괴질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고 했던 그것에 보이지 않는 하늘에서의 준비 과정인 것입니다. 단순히 그 신물을 지니고 있다고 하늘에 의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은 저의 이런 이야기들이 믿어지기는 어렵겠지만 괴질이 널리 퍼지는 그 상황 속에서 만약 내가 보호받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늘에서 이런 지원이 있었기에 내가 보호될 수 있었구나 하고 그 나를 보호해줬던 하늘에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섯째, 살아남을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영의식을 깨우기 위한 창조주의 빛들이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살아갈 하늘 사람들과 빛의 일꾼들은 영의식을 깨우는 창조주의 빛과 함께 하면서 이 영의식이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창조주의 빛 중에 영의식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창조주의 빛인 십사만 사천의 빛이 있습니다. 이 빛은 십사만 사천 명의 빛의 일꾼들을 깨우기 위한, 그 영을 깨우기 위해 일 대일로 맞춤형으로 특화된 창조주의 빛입니다. 우리 한민족에게는 일만 이천 도통군자로 알려진 하늘 일을 하기 위해 준비되고 있는 사람들을 깨우는 빛입니다. 이 빛에 의해 영의식이 깨어난 빛의 일꾼들에게는 빛의 일꾼이라는 신분증이 발급되게 됩니다. 차원상승에 참여하는 모든 천사님들이 알아볼 수 있는 창조주의 빛이 이 심장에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주의 빛 중에 살 사람들에게 주입이 되는 빛이 있는데 이 빛을 이름하여 생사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빛은 인간의 심장에 이 캡슐과 같은 형태로 들어오는 빛입니다. 그럼 왜 생사의 빛이라는 이름을 붙였냐 하면 이 빛이 들어오면 살 사람을 상징하게 되고 이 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죽을 사람을 상징하기에 생사의 빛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앞으로 일어날 재난에서 살 사람들을 표시하는 창조주의 표식인 거죠. 이 생사의 빛이 심장에 들어가면 심장에서 불빛이 발산되는데요. 천사님들이 이 불빛을 바로 창조주의 표식으로, 창조주의 빛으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섞여 있어도 심장에서 빛나는 그 창조주의 빛을 보고 그 사람을 살 사람으로 인지하여 그 사람에게 에너지 보호막을 쳐서 보호를 해주고 또 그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하늘의 프로그램이 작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은 눈에 보이는 어떤 신물을 통해 하늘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늘은 하늘이 일하는 방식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빛을 통해 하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지구 차원 상승은 이백오십만 년 전부터 창조주의 의지에 의해 계획된 대우주의 차원 상승과 그 궤를 함께하고 있기에 대규모의 안전지대가 하늘에 의해 계획되고 또 수많은 시뮬레이션 속에서 준비되어 왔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바로 그 솟아날 구멍, 살아남아야 되는 인류들을 위해 하늘이 준비한 것이 역장인 것이죠. 안전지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역장은 강력한 에너지 보호막이 쳐져 있는 공간입니다. 힘역자, 마당 장자를 써서 역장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지축 이동 시에 하늘에서 에너지 보호막이 쳐지고 그 보호막 안에 있는 지역과 사람들을 여러 재난들로부터 보호하게 된다고 몇 가지 비결서를 통해서 전해져 왔습니다. 이 에너지 보호막을 일러서 그동안 비결서에서는 백포장막이라고 전해져 온 것인데요. 창조주의 빛을 상징하는, 흰빛을 상징하는 백색과 넓은 지역을 둘러싸듯 이 보호하는 에너지 장막이라고 해서 백포장막, 백포장막이라고 전해진 것인데요. 수십만 명이 재난을 피해 들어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대규모의 역장들이 하늘에 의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져 있는 현재의 지축이 수차례의 이동에 의해 정립되는 과정에서 침몰하는 대륙이나 섬나라들도 있을 것이고 새롭게 융기하는 대륙도 있을 것입니다. 지구의 환경이 새롭게 리모델링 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에 땅 밑에 지층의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어떤 과정을 통해 대륙이 융기하고 침몰하는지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지축이 이동하는 그 강력한 외부의 충격에도 안전한 땅덩어리들의 우주함선에서 강력한 빛으로 에너지 막을, 보호막을 쳐서 그 지역을 보호하는 곳이 역장입니다. 이런 대형 역장들이 한반도에 십여 개가 준비되어 있고 대형 역장들 사이에 소규모의 안전지대들 또한 하늘에 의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난이 발생하게 되면 소형 역장들은 임시 피난처의 역할은 해줄 수 있을 것이나 그곳에서 오래 머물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하늘이 준비해둔 이 대형 역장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하늘의 보호를 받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아무나 이 역장 안에 들어갈 수 있느냐 하면 하늘에 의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역장 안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하늘에 의해 허락되지 않은 사람이 다른 누군가의 도움으로 역장 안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강한 에너지를 견디지 못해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에너지장으로 설치된 안전지대인 역장은 아무나 출입할 수 없으며 오랜 시간 동안 하늘의 사전 작업으로 인해 차크라가 개통이 되고 몸의 진동수가 높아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출입이 어려운 곳이 될 것입니다. 몸의 진동수가 높아진 사람들 가운데 창조주의 빛으로 영의식이 깨어난 사람만이 창조주께서 준비해 주신 안전지대인 역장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백여 년 동안 민족 종교를 통해 방금 전해드린 이야기의 대략적인 모습들이 호신의통과 호부의통이라는 이름으로 그 당시 조선 사람들의 의식 수준에서 하늘의 기운이 있는 신물을 몸에 지니고 있거나 녹표를 상징하는 부적과 같은 것을 통해서 집이나 건물들이 보호받을 수 있다고 전해져 왔는데요. 이제 때가 되어 빛의 생명나무에서 하늘의 보호 에너지장에 대한 비밀과 살 사람들에게 부여되는 창조주의 빛을 통해서 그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하늘의 에너지 보호막은 창조주의 빛이 그 사람들과 함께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하늘의 천사님들의 작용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지구의 시간으로 이백오십만 년 전에 창조주 하느님과 대우주의 수많은 곳에서 이 지구로 들어온 영혼들 사이에 신성한 언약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의 때가 되어 창조주께서 이 땅에 오시었고 우리 지금 다시 만나자고, 새로운 역사를 같이 열어가 보자고 신성한 언약이 있었던 영혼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그때처럼 다시 만나 손에 손을 잡고 지구행성에서 새로운 대우주를 열어가 보자고 창조주와의 신성한 언약이 있는 영혼들에 대한 소집 명령이 이 땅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땅으로 내려온 하늘이 하늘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완성도가 깊어짐에 따라 빛의 일꾼들에 대한 하늘의 보호 에너지막이 쳐짐과 동시에 하늘의 보호 프로그램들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빛의 일꾼들의 의식을 깨우기 위한 창조주의 빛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옥단소를 불 적에 귀가 밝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민족 종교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빛의 생명나무에서 전해드린 이 판밖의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황금 나팔 소리로, 옥단소 피리 소리로 여러분들의 가슴에 가서 닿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